저의 이름은 해돈, 탑 최하층의 관리자입니다. 소년분의 이름은?
태어난 날을 따서 25번째 밤.
부르기 힘든 이름이로군요. 줄여서 밤소년이라고 불러드리죠. 그런데 밤소년분은 어쩌다 이곳으로 오게 되신 건지.
혹시 금발의 여자아이가 여길 지나가지 않았나요?
아, 금발 여자아이라면.
보셨군요. 제발 가르쳐주세요. 전 꼭 그녀를 만나야 해요.
답은 항상 이 위에 있다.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이것뿐이군요. 금은보화, 불로장생, 절대적인 힘, 이 우주의 진리와 영광, 간절히 바라는 사람까지 당신이 원하는 게 무엇이든 모든 건 탑 높은 곳에 마련되어 있답니다.
그곳은 어떻게 올라갈 수 있나요?
이 탑엔 매 층마다 시험이 존재합니다. 합격하면 다음 층으로 갈 수 있죠. 하지만 그 대가만큼 탑의 시험은 아주 잔혹합니다. 상상도 못할 고통이 따를 거예요. 살아서 그걸 느낄 수 있다면 말이죠. 그러니 돌아가세요. 가서 목숨이라도 부지하시길.
그녀를 만날 수만 있다면 어떤 위험이 따르든 상관없어요.
멋진 각오로군요. 좋습니다. 그럼 시험을 시작하도록 할까요? 자, 이것이 바로 최하층의 통과 시험, 볼입니다. 통과 조건은 매우 간단해요. 철창 안에 들어가 괴물을 피하거나 싸워 이긴 다음 볼을 터뜨리면 합격입니다. 저 괴물의 이름은 흰철갑 장어. 평소에는 꽤 온순한 편입니다만 요즘은 산란기인데다 몇 달간 아무것도 먹지 못해 매우 난폭해져 있죠.
아,
큰일이군요. 이 정도 신해어에 겁을 먹어버리시다니. 탑을 오르지 못하면 소년분이 찾는 소녀도 영영 만나지 못하시겠군요. 이 탑의 소녀 혼자라 확실히 걱정이 되긴 합니다만.
라엘.
냉정하게 생각하세요. 목숨보다 귀한 건 없지요. <laughs> 탑에 오신 걸 진정으로 환영합니다.
멈춰! 이봐 신입, 탑에 오자마자 죽을 셈이냐? 왜 대꾸가 없어? 설마 너 내 말을 알아듣지 못하는 거야? 에반! 거기 처박혀 있지 말고 내려와.
유리 아가씨!
역시 당신이 길잡이였군요.
<laughs> 오랜만이네요, 해돈님.
마음에도 없는 얘기 그만하고 탑의 관리자 중 가장 베테랑인 네가 포켓을 깜빡해?
저도 가끔 실수란 걸 한답니다.
여분의 포켓 가지고 있는 거 있지? 신입에게 줘.
받아라, 신입. 신입에겐 과분한 A급 포켓이지만. 어때, 신입? 내 말은 이제 알아들을 수 있겠지? 네 수준에선 랭크가 엄청 높은 포켓이니 감사하라고.
설마 이 구슬이 말을 알아듣게 해준 건가요?
정답. 포켓은 모든 탑의 언어를 맥세스어로 번역해주지. 그 밖에도 타이머나 전화 등 여러 가지 기능이 있으니 잘 활용하라고.
이렇게 귀한 물건을 주시다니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는 나 말고 유리공주님에게 해.
역시 내가 보는 눈은 있단 말이지. 난 해돈과 할 말이 있으니 비켜서 있어. 해돈, 이 정도 난이도면 20층 이상은 가야 나오는 시험이잖아. 이렇게까지 해야겠어? 저 소년이 비선별 인원이라는 이유만으로?
글쎄요, 공주님. 비선별 인원에게는 오히려 적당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저들은 특별하지 않습니까?
비선별 인원?
이 탑은 선별된 자들만이 들어올 수 있는 곳이야. 하지만 가끔씩 너처럼 선별되지 않은 자들이 들어오기도 하지.
불청객 같은 건가요?
그래, 비선별 인원은 예로부터 탑의 혼란과 변화를 가져왔어. 다들 상식을 벗어난 힘을 가지고 있어서 탑에서는 두려움의 대상이었거든. 하지만 봐, 이 녀석은 이전의 비선별 인원들과는 달라. 완전히 약해 빠졌잖아? 생긴 건 좀 기대가 되지만. 그러니까 말입니다, 해돈 선생. 시험 난이도를 확 낮추는 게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공주님께서는 어떻게든 이 소년을 탑 위로 올려보내고 싶어 하시는군요. 좋습니다. 그럼 난이도를 낮추는 차원에서 검은 사모를 저 소년에게 빌려주는 건 어떨까요?
뭐?
너 그게 어떤 물건인지 알면서!
소년을 올려보내고는 싶지만 자신의 무언가를 걸긴 싫다는 건가요? 뭐 이해합니다. 다른 것도 아니고 검은 사몰이니. 소년분, 이대로 다시 시험을 시작하도록 하지요.
신입, 이름이 뭐야?
밤이에요. 25번째 밤.
탑을 올라가고 싶어? 아니면 이대로 포기하고 싶어?
포기할 수 없어요. 전 꼭 찾아야 하는 사람이 있으니까요.
암스 인벤토리, 가시모드. 가져가, 검은 사몰이다.
유리 아가씨, 그건 안 됩니다. 왕께 하사받은 물건을 알려지는 순간 사형이라고요.
검은 사몰을 가져간다 해도 네가 승리할 확률은 지극히 낮아. 그래도 도전하겠다면 빌려줄 테니까 한번 해보라고.
고마워요, 유리 누나. 꼭 다시 돌려드릴게요.
유리 아가씨, 왜 이렇게까지 저 소년을 돕는 겁니까? 설마 정말로 비선별 인원이 탑을 바꿔줄 거라 믿으십니까?
그런 바보 같은 기대는 하지 않아. 그저 저 녀석이 마음에 들었을 뿐이야.
설마 알고 있었던 건가? 이길 수 있는 길을, 그 길을 걸을 수가 있다고?
저게 미쳤나! 젠장, 빨리 가서 꺼내야!
안 돼요, 아가씨. 저게 정답이에요.
무슨 개소리를 하는 거야? 배고픈 장어에게 몸을 던지는 게 정답이냐?
그게 아니에요. 저길 보세요.
찌른 거야? 입속에 들어가서?
도망치지 않고 시네어에 맞서는 것. 그게 이 시험을 통과하는 유일한 길이에요.
너 그런 걸 알고 있으면서 왜 얘기도 안 하고!
말해봤자 소용없다고요, 보통은.
저런 방법을 생각해낼 수는 있지만 실제로 해낼 수는 없어. 용기도 대담함도 무수한 훈련이 만들어내는 확신 위에 생기는 법. 하지만 저 소년이 가진 건 용기도 대담함도 아니야. 자신이 찾고 있는 누군가를 잃을 수 있다는 두려움이 그 어떤 공포마저도 삼켜버리고 있을 뿐.
왜 저래, 저거? 검은 사몰에 찔리고도 멀쩡한 볼이라니. 그런 건 들어본 적도 없어.
글쎄요, 엄청 잘 만든 볼인가 보지요.
젠장. 신입! 당장 이 시험을 포기해!
제길, 저 자식 정신을 차렸어. 기바 신입! 검은 사몰에게 말을 걸어! 도와달라고!
도와줘. 탑을 올라갈 수 있게 나를 도와줘!
그렇게 위로 올라가고 싶어?
검은 3월?
진귀한 금은 보화, 마법의 맛을 지닌 과실과 천상의 미녀들. 그보다 더 달콤한 권력과 명예. 이 중 당신을 위로 향하게 한 건 무엇이지?
라헬.
라헬?
같이 지냈던 친구의 이름이에요. 그녀만 찾는다면 전 탑을 올라가지 않아도 좋아요.
시시한 남자네. 좋아, 도와줄게. 이번 한 번만.
어린 게 꼴에 여자라고. 좀 귀여워 보이는 남정네 손에 들어가서. 사라졌어. 볼에다 무슨 짓을 해놓은 거야?
소녀는 위로 올라갔습니다.
에돈, 너 도대체 무슨 생각을...
전 단지 탑에 온 자들을 시험할 뿐입니다. 원하는 가치에 합당한 시험을 준비해 줄 뿐. 그게 바로 탑의 관리자의 숙명이니까요.
가자, 에반. 검은 상어를 가져간 신입을 찾아서.
아, 예, 유리 아가씨.
소녀는 위로 올라갔습니다. 당신은 어쩌실 겁니까, 소녀분?
Act1 main quest를 완료하셨군요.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라고 아주 잘하셨습니다. 다음 기억을 재생하기에 앞서 아직 이곳에 볼 일이 남.